1982년이면은 몇 년 전이에요? 40년 전인가요? 40년 전. 네. 1982년, 그러니까 40여 년 전에 일본 NHK 방송이 여론조사를 실시했어요. 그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당신이 지금 종교를 갖는다면 어떤 종교를 갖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있었어요. 이 질문에 대한 응답자의 36%가 기독교를 갖고 싶다고 대답했어요. 40년 전에 일본 땅에서. 그런데 지금 일본의 기독교인은 전체 인구의 1%도 채 안 되는 실정입니다. 물론 그때 대답했던 사람들은 단지 이 기독교의 외형적인 면만을 보고 응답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전도가 부족해서 아직 그들에게까지 복음이 미치지 못한 이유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었어요. 이 이스라엘이라는 중동의 작은 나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중동의 작은 나라에서부터 시작된 이 하나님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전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복음의 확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내 이웃으로부터 바다 건너 이웃한 나라와 세상 끝까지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땅은 무궁무진합니다. 그런데요, 이 복음을 받아들이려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려면 자신이 먼저 죄인임을 고백해야 돼요. 죄인임을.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자신이 죄인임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므로 구속 곧 죄사함이 필요함을 명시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믿은 저와 여러분들은 이 복음의 핵심 내용을 분명하게 깨달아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 친구들, 우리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분명하게 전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의 핵심이 뭐냐요? 복음이 뭐냐 이거예요. 먼저 복음은 죄인임을 깨닫게 합니다. 복음은 죄인임을 깨닫게 해요. 본문 말씀 22절에서 23절입니다. 다 같이 다시 한번 22절 23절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아멘. 22절에서 베드로는 선포의 대상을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밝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이 말의 선포 대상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먼저 앞서 14절에서 선포의 대상은 뭐냐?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었어요. 이제 그 초점이 이제는 뭐냐? 유대인들, 딱 한 민족, 유대인들에게 집중돼요. 그 이유는 바로 23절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의 죽음에 유대인들이 직접 관여했기 때문이에요. 22절의 권능과 기사와 표적은 예수님의 사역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사역과 기적을 유대인들은 전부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사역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많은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통해 그것을 증거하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우연한 죽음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여기서 법 없는 자들, 법 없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었어요. 종교 지도자들이 강력히 고소하자 로마 정부가 시인했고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힘을 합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많은 이적과 말씀을 통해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믿지 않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선언합니다. 지금 이 베드로의 이 설교가요, 복음이에요. 복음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많은 이적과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믿지 않고 그 사실을 믿지 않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대망하던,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으나 그들이 알아보지 못하고 죽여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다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선언한 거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은 베드로의 이 설교를 듣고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어찌할 바. 그래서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37절을 보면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라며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자신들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음을 깨닫자 자신들의 죄를 어떻게 해야 해결해야 할지 물었던 겁니다. 이는요, 복음을 전할 때 먼저 전제되어야 하는 메시지죠. 그래서 사영리나 복음 전도를 할 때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뭐예요? 사람 만나면 당신 죄 있습니까? 이거 먼저 물어보죠. 당신 죄 있습니까? 신천지는 뭐라고 해요? 아니, 구원파. 당신은 죄 사함을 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 구원의 여정을 향한 첫걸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복음의 핵심의 제일 첫 번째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둘째로 복음은 죄 사함을 선포합니다. 자, 본문 말씀 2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24절부터 시작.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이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베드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설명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망의 고통이라는 말은 시편 18편 5절에서 빌려온 표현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설명하기 위해 또 시편 16장 8절에서 11절 말씀을 끌어옵니다. 원래 이들 시편에는 다윗이 부활할 것처럼 되어 있어요. 시편에는 다윗이 부활할 것처럼. 그러나 베드로는 육체도 희망에 거한다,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표현이 다윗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다라는 표현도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만을 전한다면 결코 복음이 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끝나버렸대. 그것만 전한다면 결코 복음이 될 수 없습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은 복음이 아니에요. 베드로는 27절에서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라는 이 다윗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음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예언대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만왕의 왕이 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당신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에 잡혀 있는 죄인들에게 생명의 길을 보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진리의 말씀을 세상에 담대하게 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은요, 경건한 삶을 살아가라고 교훈합니다. 자, 본문 말씀 32절에서 36절 말씀, 32절에 36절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 본문 말씀에. 아니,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가 어디 있어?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우리는 여기서 잘 배우고 대답해야 돼요. 예수님 메시아라는 두 가지 증거. 첫째는 뭐냐? 32절에 기록된 대로 베드로를 포함 우리, 그죠? 우리, 즉 12과 거기 모인 120명이, 거기가 어딥니까? 마가의 다락방. 120명이 빈 무덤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첫 번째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12명의 제자들과 또 120명의 문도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예수님을 빈 무덤과 부활하심을 목격했다라는, 그래서 예수님 메시아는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가 확실하다는 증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두 번째 증거는 뭐냐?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아버지께 받은 약속대로 성령을 부어주신 사건을 너희, 즉 예루살렘 주민들이 목격했다는 사실입니다. 목격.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다른 방언을 말한 기적에 대해서 사람들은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죠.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우리나라 말을 저렇게 말을 하냐? 어떻게? 의문을 제기했죠. 그런데 베드로의 대답은 뭐예요? 베드로의 대답은 이에 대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셨다. 이게 정답이었어요. 아, 난 참 진짜 이게 베드로도 성령 임하고 성령이 충만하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서 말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베드로가 뭐 배운 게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잖아요. 베드로의 어떤 그간의 어떤 과거의 행적이라든가 삶의 태도로 봐서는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응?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셨다. 34절에서 베드로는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승천은 부활의 논리적인 귀결이죠. 승천. 하늘로 승천이 뭐예요? 하늘로 다시 올라갔다는 거. 그럼 하늘로 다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살아나야죠. 그래야 하늘로 올라가죠. 승천을 하지. 다시 말해서 다윗은 부활하지 못한 거예요. 다윗은 승천한 일이 없어요. 부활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나 그가 받은 약속이 시편 110편 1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 받은 약속이요? 다윗이. 자, 뭐라고 써있냐? 시편 110편 1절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주 하나님이 내 주 메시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너 메시아는 죽음에서 일으킴을 받고 하늘로 들림을 받아 나 하나님 우편에 앉았어요. 이 메시아, 이 주님을 너희 이스라엘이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처럼 베드로는요, 성서의 어떤 문자적 의미와 역사적 정황적 증거, 그리고 자신이 목격한 사건, 이 셋을 아주 절묘하게 연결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논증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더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죄인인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예수님과 함께 의인으로 다시 태어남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죄인인 나를 죽이고 그리스도로 다시 살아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구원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경건한 삶을 추구해야 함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주님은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는 성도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돼. 어휴, 어제 봤던 집사님하고 다르네. 야, 오늘은 또 이렇게 변했네. 야, 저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학교 다닐 때는 저 친구 저렇게 안 생겼는데, 야, 교회 장로님 됐다는데 저렇게 변했을까? 당연히 변해야죠. 당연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는 이뤄야 돼. 우리의 목표가 거기에. 성도가 그렇게 살아갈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갈 때 비로소 어두운 세상에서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와 왕이심을 믿고 고백한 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충분하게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 사역자와 교회는 불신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도에게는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말씀으로 양육함으로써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영적 예배, 산 제사의 삶을 살도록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요, 보통 선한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고 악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식으로 우리 민족의 정서로 말하면은 착하게 살면 천당 가고 나쁘게 살면 지옥 간다. 이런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요. 신앙, 기독교 신앙이 아니더라도. 그런데 선한 사람이 구원받는다라고 누가 정한 것일까요? 선한 사람이 구원받는다. 아무도 쉽게 풀 수 없는 이런 골치 아픈 문제를 우리는 이제 정리해야 하죠. 막연한 기준, 나름대로 그냥 자기 소신에 따라 세운 기준, 이런 거 정리해야 돼요. 인간은 구원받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산속에 들어가서 수십 년 돌을 닦아도 자기의 죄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 있기 때문이에요. 마치 뿌리 뽑힌 나무처럼 말입니다. 그러니까 뿌리 뽑힌 나무는 서서히 썩어갑니다. 그런 나무에게 잎을 초록색으로 칠하고 뭐 영양 주사를 맞히면 뭐 일시적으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결국은 마르고 썩을 수밖에 없죠. 자, 나무가 땅에서 뽑혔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미 그 나무는 죽었다라는 뜻이죠. 나무가 땅에서 뽑혔대. 나무가 뿌리채 뽑혀버렸대. 이미 그 나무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인생의 실존에 대해서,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벗어났다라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은 뿌리가 썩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뿌리가 썩어서 그대로 뽑혔더라는 거예요. 인간은 썩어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썩어가는 인간의 증상이 뭐냐? 썩어가는 인간의 증상이 뭐냐? 그건 바로 교만과 열등감, 기만, 음탕함, 거짓, 시기, 미움, 다툼과 같은 것들이에요.
부모가요, 거짓말을 가르쳐주지 않아도요, 아이들은요 얼마나 쉽게 거짓말을 하는지 모릅니다. 예? 우리 태아가 맑고 깨끗한 수정처럼 좀 태어났잖아요. 우리 태아가 김유건 장로님의 손주. 근데 이 친구가 언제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도 모르게 부모님도 모르게 욕을 확 배워가지고 막 할 때가 있어요. 언제 가르쳐주도 않는데. 가르쳐 주겠어요? 부모님들이 욕하라고? 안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또 모이면, 인간들이 모이면 뭐라고 그래요? 아무리 거룩하고 좋은 모임도 시간이 점점 흐르면 사람 냄새 난다 그래. 그 사람 냄새가 뭐예요? 갈등과 싸움이죠. 사람 냄새 난다는 것은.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도 그래요. 믿는 사람들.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그런 면에서는 더 단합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너나 할 것 없이 자기 고집이 있고 자기 것 챙기기에 바쁩니다. 이는 인간이 이 땅에서 뽑힌 나무와 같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나무가 땅에서 뽑혀 나온 상태, 즉 하나님을 떠나 가출한 인간의 상태, 자기를 지으시고 사랑하는 그분을 박차고 나온 인간의 상태를 성경은 뭐라고 하냐? 죄에 빠져 있다 라고 설명합니다. 자기를 지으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품을 박차고 가출한 상태, 인간의 상태, 그게 뭐냐? 죄에 빠져 있다. 따라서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 당연해요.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된 것이고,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근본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철저히 공의로운 분이 미움, 음란함, 시기, 악독, 기만 등 모든 죄에 대해서 벌을 내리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에게 남은 일은 뭐냐? 심판과 파멸을 당하는 것뿐이에요. 죄인이 죄를 지으니까 당연히 결과는 심판과 파멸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복음의 핵심은 다음과 같아요. 복음의 핵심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지만 딱 한 줄로 요약하면 뭐냐? 돌아오라. 창조주께 돌아오라. 이것이 구원이고 생명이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돌아오라. 지금 나를 떠나 있는 이 인간들아, 내 품으로 돌아오라. 창조주께 돌아오라. 이것이 너희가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는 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는 것 역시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오늘 또 온 우주 이 피조물을 다스리고 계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입니다. 우리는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여 예수님을 왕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순종해야 돼요. 이것이 우리가 회복되고 온전해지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복이 있어요. 유대인에게 율법이라는 명확한 기준이 주어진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성경이 주어졌고 성령님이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베드로 사도처럼 복음의 핵심을 분명히 전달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해서 능력 있는 전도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잊지 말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와 충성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